경제적 개념의 부동산은 산본생소상이 있습니다. 뭐 있다고요? 산본생소상. 산본, 생소, 자연이 아니라 상품으로 분류해야 됩니다. 산본생소상. 자연은 기술적 개념의 부동산입니다. 맞나요? X. 이 번. 물리적 측면의 부동산은 공자위환입니다. 공자위환. 그래서 요거 두 개 빼고요. 위치나 환경이 와야 됩니다. 생산요소나 자산은 경제적 개념의 부동산입니다. 요것도 X. 그래서 산본생소상, 경제적 개념, 공자위환, 물리적 개념. 삼 번. 토지는 생산요소와 자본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소비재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다. 소비재 성격도 가지고 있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것도 X. 토지는 대표적인 생산재지만 소비재가 될 수 있다. 많이 했었어요. 토지 정착물. 토지 정착물은 국어 좋아요. 다년생 식물, 교량, 담장까지는 좋은데 아까 제가 가수차, 가식 중에 있는 수목, 그 다음에 경작 수확물, 그 다음에 임차인 정착물은 대표적인 뭐라 그랬죠? 동산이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X. 나지는 이제 오늘 배운 거 나온다 이제. 나지는 건부지 중 건폐율 용적률의 제한으로 건물 짓지 않고 남겨둔 거다. 여러분들 건물 가지고 세 개 얘기할 수 있거든요. 건물 아예 없는 거. 나지, 건물 이미 들어서 있는 거. 건부지, 건물 짓고 남은 거. 아, 여기서는 나지가 아니라 건물 짓고 남겨둔 토지를 얘기하기 때문에 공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공지 X. 육 번. 나지는 토지 위에 정착물이 없고 공법상 및 사법상 제약이 없는 토지를 말한다. 오엑스. X. 공법상을 삭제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있어요. 나지는 토지 위에 정착물이 없고 사법상 제약이 없는 토지를 말한다 라고 해야 되는 겁니다. 맞나요? 예. 이게 이런, 이런 힌트라니까 이거. 경사진 부분. 자, 경사진 부분의 토지는 통상적으로 법적 소유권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데 아무짝에 이런 법지 같은 자식 기억나시죠? 이용가치가 없는 토지를 뭐라 부른다? 법지. 간만에 오. 좋아요? 경사진 토지, 법적 소유권에 있는데 이용가치가 없는 토지를 법지라고 합니다. 소유권이 인정되지 않는 바다와 육지 사이 해변 토지. 얘는 소유권은 인정되지 않지만 활용 실익은 있겠다, 그지? 그런 땅은 무슨 지? 아, 그렇지. 포락지가 아니지. 빈지지. 빈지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X. 포락지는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가 수면 밑으로 잠겨버린 토지를 말합니다. 정신 안 차리면 틀려요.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구 번. 구 번에서 제일 중요한 세 글자. 그렇지. 내에서입니다. 택지, 농지, 임지. 내에서 전환되고 있는 게 있고 상호간에 전환되고 있는 게 있거든요. 내에서 전환되고 있는 거 무슨 지? 좋습니다. 이거는 오. 십 번. 등록을 두 번 하거든요. 지번 붙여서 등록하는 경우가 있고요. 주된 용도에 따라서 등록하는 게 있거든요. 기억납니까? 기억나니요? 예, 그러면 여기서는 아, 주된 용도에 따라서 등록을 한대요. 이거는 필지가 아니라 뭐요? 지목이 되는 겁니다. 하실 수 있겠어요? 이것도 X가 됩니다. 오늘 풀어.